가수 정미애가 임신중 근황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정미애는 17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조금 있음 발도 안 보이겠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서 정미애는 의자에 앉아 자신의 배를 쓰다듬고 있습니다. 현재 정미애는 임신 중에 있으며 뚜렷한 D라인이 눈길을 끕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동료 가수 송가인 등이 댓글로 친분을 드러내었으며, 팬들 또한 우리 정미 소장님 화이팅 멋진 맘이십니다. 축복이를 만날 수 있겠죠. 등의 댓글로 임신 중인 정미애를 응원했습니다. 한편 정미애는 지난달 24일 아침마당에 출연해 임신 7개월이라 밝혔으며 MBN 음악 예능 프로그램 로또싱어에 출연 중입니다.
반응이 센 뉴스 CBC.